함수 기본 6번입니다. 다음 중에 연립방정식의 각 방정식의 그래프인 두 직선에 관하여 옳은 것을 모두 찾으면 1번 두 직선이 일치하면 해는 무슨 소리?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죠. 다음 두 직선이 평행하면 해는 없다. 1, 2번이 서로 반대됐네요. 다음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면 해는 없다. 그치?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이 다르대요. 3번 맞고. 다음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그 점의 좌표가 연립방정식의 해이다. 맞죠? 5번 두 직선의 기울기와 y절편이 각각 같으면 옳지. 해가 무수히 많고, 어? 근데 좌표 평면 위에 모든 점이 된다? 아니, 어디? 직선 위에 모든 점이 같은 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